생겼고, 요것도 신기하게 생겼고, 요것도
우리는 만지지 말고. 다 신기하게 생긴 게 많네. 저 노란색은 색깔 이쁘다, 그지?
얘네들 다 색깔이 있네.
우와, 얘네 진짜 색깔 이쁘다, 그지?
색깔이
야, 색깔이 저렇게 형광색처럼 생겼냐? 이쁘네.
파란색 물고기도 있는데, 내가 좋아하는 빨간색도 있고.
그렇네. 파란색도 있고. <laughs> 엄마가 좋아하는 초록색도 있고.
아빠, 이 고기 아주 예쁜데,
어, 진짜 예쁘다. 형광색 같아, 수호야.
진짜 예쁘다.
음, 멋지네.
형광색이 아니라 파란색.
아, 귀엽다.
거북이 애들 아주 많다, 오늘. 오늘 거북이 애들 아주 많다.
그러네. 거북이도 많고. 이쪽엔 뭐 있냐?
이쪽에도 고기 있다. 토끼 보러 갈까, 이번엔.
토끼? 토끼가 있나 보자.
얘도.
응. 배가 뚱뚱하네.
엄마, 토끼 보러 달려다니마 진짜 없는지.
응. 토끼가 있나? 어, 없는데?
저기 하얀색 보인다. 저 팔 하얀색이 토끼인가 봐.
그래?
앵무새도 있고.
어, 있네, 진짜.
앵무새 먹이 좋아 먹고 있나 봐.
아, 그러네.
앵무새 일어나서 먹이 좋아 먹고 있나 봐. 이 자식.
응.
아이고, 진짜 바이. 진짜 바이. 앵무새 안녕.
안녕.
앵무새가 나한테 왜 짹짹이라고 말 안 하지?
짹짹.
하하. 엄마는 짹짹이 아니잖아.
짹짹.
엄마는 짹짹이 아니잖아.
<laughs> 응.
엄마, 가까이 가볼까?
놀랄 수 있대, 수호야.
왜?
손가락으로 하지 마.
안녕.
안녕.
안녕. 안녕. 안녕. 여기에는 어디 있나?
그러게, 거기는 아무도 없네.
앵무새야, 안녕. 짹짹 앵무새야, 안녕.
팔이 늘어나겠다, 수호야.
왜 일어나겠어?
너무 높아서.